11월 26일 한빛 가족들 서밋 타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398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은 오직, 오직입니다. 오직. 복음 안에 있는 말씀에 집중하라 하는 제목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정말 이 제목처럼 복음 안에 있는 말씀에 집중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루 종일 살아가는 그런 축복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말도 굉장히 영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요, 어릴 때에 어떤 그 부모님이나 교사들 또 주위의 아주 친구들 뭐 이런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거기에 상처를 받고 평생 영향을 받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그 중요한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말 때문에 자기 인생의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서 평생 또 이렇게 준비하며 그렇게 이루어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람 한 명의 말도, 사람 한 사람의 말도 굉장히 참 큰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거는요, 뭐 우리가 뭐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사람의 말도 듣고 거기 감명받아서 또 그 조언을 받고 그 평생 그것을요 목표로 삼고 사는 사람이 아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람의 말은 믿을 수가 없거든요. 사실 사람의 말에 우리가 뭔가 내 인생 전체를 걸고 산다는 것이 세상 현장 우리 어떤 영적 사실을 볼 때는 올바른 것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우리가 반대로 사람의 말을 그러면 또 무시하고 사느냐? 또 그것도 아니죠. 우리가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세상을 살면서 우리보다 앞서간 많은 선배들의 조언도 듣고 그것을 참고하고 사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사람의 말을 또 들어야 되기도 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듣고 우리가 거기에 인생을 걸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분명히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야 될까 하는 이 부분을 우리는 늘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오직의 복음입니다. 오직.
왜냐니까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 눈에 보이지만 그 세상에 눈에 보이는 그것들이 다가 아니거든요. 그 눈에 보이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사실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뒤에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죠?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부분에 있는 것이 과연 그 무엇이냐 하는 그 이야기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평생 동안 어떤 그 사람에게 들은 그 말, 거기서 받은 영향력을 가지고 그걸 믿고 철저히 그렇게 살아가는데, 근데 문제는요, 그게 모든 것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말이 아니다 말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그게 틀린 말이기도 하고, 거기서 제시되어진 방향 자체가 그게 틀린 방향이고 엉뚱한 그런 길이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나중에 가서 깨닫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람 말에 휘둘리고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는 그 흐름을 우리가 따라가는데, 그러면은 거기에 휩쓸려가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혼란과 갈등밖에 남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어떤 그 성공을 하고 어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지위를 얻는다 해도 사실 우리 마음의 공허와 불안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뭔가 또 자기 나름대로 인간적인 걸 만들어 가지고 열심히 합니다. 그걸 우리가 종교생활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이런 선행이나 어떤 그 이런 어떤 사람이 가진 어떤 신념이나 의지 같은 것들, 또 어떤 종교 활동들 이런 것 가지고는요, 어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런 상태를 너무 잘 아시고 우리에게 오직 유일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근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 다음에 특별히 가문과 어떤 그 가정에 어떤 그 배경이 만들어지고 또 어떤 불신앙의 흐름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 흐름이 그때부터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가지고 살 것인가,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가 사람의 말을 참고하고 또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가 사람의 말에 휩쓸리지 않고 할 것인가 할 때에 우선은 우리가 오직의 복음, 유일한 길 되신 그 복음을 우리가 먼저 알고 그걸 내 인생의 하나의 기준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크게 볼 때는 오직의 복음을 우리가 붙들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좀 작은 의미에서 볼 때는 말입니다. 그때그때 하나님은 이 복음 안에서 그 복음 안에 있는 그 말씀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시간마다 또 중요한 사건 앞에서 우리는요, 그걸 붙들고 거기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의 근본 문제를 우리가 해결받고 이제 하나님 만났다면, 말하자면 우리가 하나님 자녀 신분이 됐다면 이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말입니다. 자신에게 묶여 살거든요. 자신이라는 것이 이게 나를 지켜주고 내 인생에 정말 축복으로 인도하는 것인가 하면 우리가 자기를 믿고 살아야 되지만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내 자신을 믿고 거기에서 묶여 우리가 산다면 결국은요, 내 인생 배후에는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가 거기에 묶여 살면 그러면 더 이상 우리 인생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에게 묶여 살기 때문에 결국은 세상의 노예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면요, 우리는 더 이상 자신에게 묶일 필요도 없고 세상의 노예로 살 필요도 없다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자신이라는 그 배경이 그게 전부 다 갈대아 우르 아닙니까? 그래서 너는 여기에 살지 말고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으로 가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정확하게 어디 가라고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말씀으로 너를 인도할 테니까 너는 말씀을 따라가라. 이 말입니다. 그게. 때와 시간에 따라서 어떤 상황과 환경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환경과 상황들을 우리가 참고해야 되지만, 그런데 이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는 그 초월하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인도하겠다. 그렇게 약속한 것이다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모든 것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모든 것을 집중하고, 뭐 우리의 의식도 있고 우리의 신경도 있고 우리의 감정도 있고 있단 말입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고, 그리고 나의 오늘, 여러분 나의 오늘은요 분명히 과거에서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오늘을 어떻게 내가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 미래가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속에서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이 흐름을 우리가 함께 이렇게 뭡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내 인생의 미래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흐름 따라 내 인생의 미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정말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에 내가 집중하고 나의 오늘과 내 앞으로의 인생을 오직 복음의 눈 가지고 편집하는 시간.
편집한다는 말이 뭔 말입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그렇게 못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을 새롭게 내가 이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복음의 말씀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설계하고 편집하는 사람들, 그러면 하나님은 앞으로 100년의 응답을 미리 하나님이 보여주신다 이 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신앙의 인물들이 이런 여정을 따라서 미래 100년의 응답을 실제로 미리 보고 그것을 준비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세계복음화하는 그 일에 하나님이 쓰신 것입니다. 여기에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 우리도 오늘 가장 귀중한 게 뭡니까? 첫째는 내가 하나님 자녀인 것입니다. 그죠? 이 사실을 붙들고 이게 확실하다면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특별히 복음의 말씀에 집중하는 그런 중요한 일들이 우리 앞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런 흐름을 여러분이 누리시고 우리 후대에게 가르치고 중요한 것을 물려주는 그런 축복의 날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을 편집하고 또 설계하며 또 나아가 디자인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의 미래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100년의 응답을 미리 보여주시고 이 응답을 향해서 내 인생 준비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되 이 일 하는 가운데 필요한 모든 힘들을 주님이 주실 줄 믿사오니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